그리고 다음 착장은 조금 더 deep해진 베이지 컬러, 거의 캐러멜 컬러에 가까운 컬러죠. 그 컬러와 그리고 gray 컬러를 매칭했는데 이 컬러는 조금 더 어두운 warm gray 컬러네요. 다음은 남성복 착장인데요. 짙은 gray 컬러 팬츠에 신발과 벨트 그리고 inner도 dark brown 컬러를 매칭해서 따뜻한 무드가 계속 이어져요. 그리고 다음은 이제 cool gray 컬러와 조금 더 차가운 톤의 컬러와의 조합을 볼게요. 먼저는 이 착장은 한색 계열인 네이비 컬러 그리고 gray 컬러 팬츠를 매칭했고요. 좀 gray 컬러가 푸른기를 머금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다음 착장도 gray가 푸른기를 많이 머금고 있고요. 이런 cool gray 컬러 착장은 warm gray 착장보다 조금 더 도시적인 느낌을 줘요. 근데 cool gray 톤 아이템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대신에 normal gray 컬러와 한색과의 조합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착장